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할 학교는 바로 세화고입니다. 세화고. 자, 세화고 문제는 어떤 식으로 출제되고 또 어떤 난이도의 문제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개관을 문법 문제만 나오는 문제를 한번 개관을 해봤습니다. 2개, 3개, 4개, 5, 6개 문제가 나오고 있죠. 하나씩 보면요. 독해 지문에서 틀린 문법 찾는 유형 문제가 나오고 있죠. passage를 주고 그 passage에서 틀린 문법을 찾아내는 문제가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말 해석에 맞는 작문형 문법인데, 자, 무슨 얘기냐? 우리말 해석을 주는 겁니다. 여기 있죠. 내시의 이론이 없었더라면 우리말의 해석을 주고 그것에 맞는 작문을 하는 문제가 나온 겁니다. 그 다음에 단어 배열하는 작문 유형이 나왔습니다. 단어를 주고 그 단어를 알맞게 배열하라 라는 문제가 나왔죠. 이렇게 단어를 주고 배열하는 건데 좀 특징이 좀 있습니다. 단어 배열하는 문제가 맞는데 읽어보시면 주어진 모든 단어를 각 한 번씩만 사용, 변형 없이 사용할 것. 그러니까 변형하지 말라 그랬고 시제를 집어넣었다는 거예요. 문맥상 의미가 통하도록 한 단어를 추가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하게 다 준 게 아니고 의미에 맞도록, 문맥에 맞도록 단어 하나를 추가해서 하라는 건데, 이렇게 주어진 단어는 대부분 문법적 기능을 가진 문법사죠. 문법적 기능사를 쓰라는 경우가 많아요. 관계사를 쓰라거나 접속사를 쓰라거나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는 것이고, 그다음에 조건에 맞지 않으면 0점 처리하겠다. 대부분은 외국에 많이 갔다 온 경우도 있고 또 일반적인 이렇게 말은 좀 하는 경우들이 학생들이 있습니다. 상위권들. 그래서 의미가 주어지면 적당한 표현을 써버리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것은 학교에서 배운 대로가 아닌 나름대로 임의적인 작문 형태가 나오게 되면 오답 처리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문제가 나온 거고요. 또 정리를 하시면 요게 이제 세화고에서 가장 특징이 바로 이 문제 유형인데, 틀린 문법을 올바른 표현으로 고치는 것까지는 이제 딴 학교들도 해요. 틀린 걸 고르시오 문제가 나오고, 그 틀린 걸 고치시오가 나오고, 틀린 걸 고치시고 그 이유를 쓰시오 이렇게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유를 제시하는 유형, 가장 고난도 유형에 속하죠. 단순하게 문장을 외우거나 감으로 푸는 문제에 대해서 철저하게 검증을 하겠다는 거예요. 검증을. 이런 문제들이 나오니까 어렵죠. 어렵죠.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어렵습니다. 굉장히 애들이 힘들어하는 부분이 바로 이거죠. 답을 알고도 오답 처리됩니다.
자, 4번 문제로 나왔던 어법상 문제를 좀 보겠는데요. 간단하게 같이 풀어가면 독해형 문제죠. 본문에 나온 독해를 그대로 끌고 가면서 이것도 조금 특징이 좀 있습니다. 어법상 틀린 것을 고르시오가 수능에 나오는 문제 유형이고 대부분 학교들이 다음 중에 틀린 걸 고치시오예요. 틀린 걸 고치시오 문제는 굉장히 쉬워요. 틀린 거 하나만 딱 집어내면 끝나거든요. 근데 이 문제는 뭐냐면 올바른 것은 그랬어요. 올바른 것. 그러면 올바른 거는 쉽게 말하면 한 개다라는 거고 나머지가 다 틀리는 것을 검증하라는 거예요. 나머지. 여기 5개 줬는데 이 5개가 다 틀린 걸, 4개가 틀린 걸 검증을 다 하셔야지 맞다라는 게 정확히 나온다라는 얘기죠. 물론 운 좋아서 맞는 게 딱 보여서 풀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요것이 조금 차이점이다. 조금 더 까다롭게 하려고 만든 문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것의 was인데 A and B, A and B가 나온 복수잖아요. 얘가 주어냐 아니면 whose long descent, descent가 주어냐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동사가 나오고 주어가 긴 주어가 나오면 그 주어 중에 핵심어를 찾아서 주어와 동사를 핵심어를 연결시키는 문제 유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게 주어다라고 풀게 되면 틀리는 문제고 요게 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was가 되는 거, 요게 맞는 거 답이 되겠고요. 자, 그럼 나머지는 왜 틀렸냐? 잠깐 이번에는 한꺼번에 다 해설까지 하면서 문항 분석 가면서 한꺼번에 가겠습니다. 세화여고에서는 두 강의로 워낙 문제가 많아서 grammar 문제가 많아서 두 강으로 나눴는데 한꺼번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문제를 보시면 while이 접속사인데요. 이 while이 접속사인데 이것도 재미있는 접속사인데 주어와 비동사가 생략되죠. 주어와 비동사가 생략되면 뒤에 나올 수 있는 것들은 현재 분사, 비동사 뒤에 따라오는 것들이죠. 수동일 때 과거 분사 또는 형용사 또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런 네 가지 어구가 올 수 있는 건데 자, veer라는 단어는 조금 어려운 거죠. 우리가 날씨가 더울 때 beer, 맥주, beer 그거 아니고요. 그건 이 beer고요. <laughs> Veer는 벗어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왼쪽 차선에서 오른쪽 차선으로 벗어날 때라는 거예요. Veer가 자동사거든요. 뭐뭐에서 뭐뭐로 벗어나다. 그래서 veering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주어와 비동사는 생략된 거고 the driver니까 he was, he or she was가 생략된 거고 그래서 veering이 돼야 돼서 틀린 포인트가 되겠고요. 세 번째 문제는 뭐냐? pronounce가 선언하다, 공포하다 이런 얘기고 여기서도 생략 구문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비동사가 생략된 구문이죠. 또는 공통관계라고 하는 거죠. be pp 그다음에 and pp 구문이에요. 그래서 택시로부터 ejected 이렇게 쏴져 나가졌다. 그리고 죽은 걸로 현장에서 죽은 걸로 선언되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were rejected and were pronounced 이렇게 풀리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죠. 네 번째 문제는 뭐냐면 주 경찰은 말했습니다. It appears that 뭐뭐인 것 같다고. 그들이 had not been Seat belt라는 목적어가 있어요. wear는 삼형식 동사죠. 그렇기 때문에 목적어가 있으니까 능동을 써야 되겠죠. wearing이 되겠죠. wearing. 그리고 과거 완료를 쓴 이유는 당연하죠. 착용하지 않았던 것 같다 이런 얘기예요. 뭐뭐인 것처럼 보이는 거는 이제 사고 조사할 때 나온 장면이고 그 사고 난 당시에는 과거 완료를 써야 되겠죠. 뭐뭐 했었던 것 같다. 뭐뭐 하고 있었던 것 같다. 하고 있지 않았었던 것 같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wearing이 돼야 되는 포인트가 된 것이고, 자, 여기는 이제 5번이 일로 와야 되는 건데 had not been piled가 아니고 were piled로 출제가 되는 시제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시간적 흐름을 나타낼 때는 과거 완료를 쓰지 않고 그냥 단순 과거로 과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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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거 이렇게 시간적 서사적 흐름이라고 하죠. 서사적 흐름을 나타낼 때는 과거 완료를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포인트가 나온 겁니다. 4번 처리했고요. 자, 11번 문제를 보시면 어법상 틀린 거 이렇게 내는 게 일반적인 거예요. 독해 passage를 굉장히 길게 줬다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긴 passage를 주고 이렇게 되면 이제 시간이 많이 소모가 되겠죠. 그래서 시간이 많이 가니까 많이 읽어야 되고 본문 암기를 하는 경우는 쉽지만 암기나 이해가 부적절한 경우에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비되는 유형의 문제이지요. 자, 틀린 걸 찾으라고 그랬는데 자, 답으로 먼저 가서 하겠습니다. 포인트만 찝는 강의니까. 얘의 대답은 so that 용법이죠. 그래서 하디는 심지어 대답을 할 수도 없었다. 그래서 얘의 대답은 너무 stun이 깜짝 놀라게 하다 이런 단어예요. Surprise와 같은 거예요. 그러면 이 대답이 주어란 말이에요. 이 사람의 대답이 놀라웠어요? 놀래졌어요? 그 사람의 대답이 놀라웠고 우리는 그 대답에 의해서 놀래진 거가 돼야 되잖아요. 이해가시죠? 그렇기 때문에 stunning, stunning이 와야 된다는 거예요. surprising, amazing 이런 뜻이 astounding 이런 단어가 사용이 되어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던 겁니다. 중학교식으로 말하면 the game was exciting, we were excited at the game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물이 오게 되면 현재 분사를 써야 되고 사람이 오게 되면 과거 분사를 써야 되는데 다르게 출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The man was exciting 이렇게 써도 이게 틀린 게 아닙니다. The man was exciting, so I liked him very much. 그 사람은 아주 exciting, 재미있었어. So 그래서 that's why, that was why I liked him. 나는 그를 좋아했어요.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이해가시죠? 네. 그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뭐 이제 다 맞는 표현들이니까 넘어갈게요. 그 다음 문제 보시면 이건 뭐냐? 밑줄 친 A부터 G까지 어법상 틀린 거 두 개를 골라. 두 개를 고르는 거고 바르게 고치는 거고 그 이유를 쓰는 거예요. 세 단계를 거쳐야 돼요. 틀린 걸 찾고 고치고 why? Tell me why. 이유를 말해 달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자, 이것도 포인트로 먼저 가시면 지문이 근데 보시면 세화고의 특징은 passage를 굉장히 길게 쓴다는 겁니다. 긴 passage를 통해서 문법 포인트를 출제한다는 거죠. 문장에 압축을 하지 않고서 압축력 있는 문장을 쓰면 임팩트가 더 강하고 어렵죠. 반면에 이렇게 흐트러진 문장을 가면 임팩트는 약하지만 시간이 좀 많이 소모가 되죠. 다 읽어야 되니까 굉장히 짜증나는 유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학생이 푼 걸 보면 굉장히 재미있는 문제인데요. 보시면 사람을 수식하기 때문에 moving이 아니고 틀렸고 moved를 써야 된다라는 얘기를 쓰는 건데 요거는 얘가 어떻게 착각하냐면 he was moved 그러면 그는 감동되었다 by the movie, 그 영화에 의해서. 그러면 the movie was moving, 그 영화는 moving, 감동적이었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는 감동받았다, 영화는 감동적이었다. 이런 포인트가 있어요. 이런 포인트. 요거가 있는데 명사를 수식하는 패턴으로 봐가지고서 사람을 수식할 때도 똑같이 적용되거든요. exciting game 이렇게 되잖아요. 맞아요? The man excited by something 이렇게 뒤에 수식하고 그래서 그 패턴으로 이해하고 푼 건데 완전히 틀린 겁니다. 완전히 지금 2번은 지금 맞았거든요. 이제 들어가 볼게요. 1번과 2번. 이제 2번은 맞았고 1번은 틀렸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시면 이게 왜냐 하면요. 답은 맞았는데 지금 이유가 틀린 거거든요. 보시면 그리고 앨리시아와의 그의 삶의 이야기가 주어죠. 얘가 핵심 주어. 전체가 주어가 되겠죠. 예. 앨리시아의 그의 삶의 이야기가 수백만의 독자와 moviegoer, 영화 보러 가는 사람들을 감동시켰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moved를 moving을 moved로 써야 되고 이유는 뭐라고 써야 되냐면 the story, the story의 주어이고 moved가 동사이기 때문에 동사 자리이기 때문에 동사 과거 시제인 moved를 써야 된다. 그래서 과거 시제의 동사에 동사 자리에 이렇게 써야 되는 문제를 답은 맞히고 본문은 암기했나 봐요. 답은 맞추고 이유는 틀린 패턴이 되겠죠. 이렇게 답을 맞추고도 틀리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제를 한번 보시면은 요게 지금 요거는 굉장히 쉽게 출제가 된 건데 and 병렬 관계로 출제가 된 겁니다. 자, 이 사람의 접근법은 pervasive 좀 어려운 단어죠. 만연하다. 지금 널리 퍼져 있다. widespread. 경제학에서 그리고 사회과학 전역에서 전반에 걸쳐서 만연하다. 그리고 적용이 된다. 다른 분야에도 또한 적용이 된다. 포함해서 진화 생물학을 포함해서 이런 얘기인데 이게 다른 분야에서 적용된다 해도 되고 to를 써서 다른 분야에 적용이 된다라고 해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apply는 자타동사가 다 되거든요. 자타동사가 다 되기 때문에 이 apply가 여기서 주어가 누군가 먼저 찾아보시면 병렬 관계로 풀어야 되는 문제가 되겠어요.
Approach가 주어죠. Approach가 주어고 is가 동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and 여기 나온 거예요. and. 근데 and가 옆에 많이 나오지만 이 and는 여기가 여기를 잡아주는 and예요. 여기가 여기를 잡아주는 and고 그 다음에 이 동사, 주어 동사, and 동사. 그래서 is와 얘가 병렬 관계예요. 지금 두 개가 병렬 관계. 그러니까 당연히 approach가 주어니까 applies 이렇게 apply, y를 i로 바꾸고 es 붙여도 되고 is apply 이렇게 해도 돼요. 사실은 이 문제는 적용이 된다는 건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게 아니고 사람들이 적용을 하는 거잖아요. 그 접근법을. 그렇기 때문에 수동으로 쓰는 게 더 맞습니다. 그래서 applies도 되고 is applied도 두 개 다 되는데 실제로는 이게 더 올바른 표현인 거죠. 문법적으로 봤을 때는. Anyway, 둘 다 possible한 answer가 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유는 당연히 닥터 나시의 접근법은 이렇게 나와 있고 접근법이 주어이고 is와 뭐가 apply가 parallelism, 병렬 관계를 이루기 때문에 3인칭 단수 현재를 써야 한다라고 이유를 써시면 100% 맞는 문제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설명할 수 있는 거까지 출제가 되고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문제 출제가 흥미롭죠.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 문제도 독해 passage를 보통 이런 문제 줄 경우에는 요것만 잘라내거든요. 요것만. 나시의 이론이 없었더라면 경제학은 새로운 전망을 열 수 없었을 텐데 이런 식으로 출제를 하지요. 보통은. 요것만 잘라서 하는데 일부러 쭉 넣어놨는데 안 봐도 되는 거죠. 사실은 그냥 풀면 되는 겁니다. 좀 긴장감을 주기 위해서 문제가 좀 타이트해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출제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it과 had를 반드시 포함하시오 라고 해서 조건절을 준 거예요. 조건을 1조건, 2조건은 최소 단어에서 최대 8단어로 쓰시오. 단어의 수를 정확히 주는 것도 어렵지만 이렇게 5개에서 8개를 주는 것도 어렵지 않아요. 조건 맞지 않으면 당연히 부분 점수 줘요, 안 줘요? 안 줘요, 부분 점수. 중학교 때는 부분 점수를 줘요. 왜? 잘하는 새싹을 밟지 않으려고. 조금 점수를 주려고 노력을 하죠, 선생님들이. 고등학교에서는 점수를 주려고 노력해요. 깎으려고 노력해요. 깎으려고 노력해요. 그래서 문제가 되면 무조건 점수를 빼는 편이지 더 주지 않는다, 절대로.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문제는 사실은 이제 어떻게 많이 나오는 문제냐면 설명할 게 굉장히 많죠. 이 문제는. 자, 다시 지우고 설명을 좀 해볼게요. 우리가 이것은 성문 기본, 성문 종합, 성문 기초에서 다 나오는 이론인데, 자, 뭐뭐가 설명을 먼저 할게요. 외워야 돼요. 네 가지를. But for 써주시고, 그 다음에 without 외워야 돼요. 이 but for하고 without은 같아요. 뭐뭐가 없다면도 되고 뭐뭐가 없었다면도 돼요. 그래서 but for하고 without이 나오면 전치사니까 명사가 나오고 콤마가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 이 동사를 봐서 would, should, could, might 동사 원형이 오냐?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have, pp가 오냐를 여러분이 빠르게 판단을 해야 한다. 빠르게 판단을 하고 이렇게 오게 되면 가정법 과거예요.
Would have pp가 오면 뭐죠? 가정법? 과거 완료죠? 과거 완료. 이렇게 두 가지를 패턴을 해가지고 but for하고 without에는 시제가 안 들었어요. 그러니까 주절을 보고서 시제를 맞추어서 해석하는 습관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얘네는 뭐뭐가 없다면도 되고 뭐뭐가 없었다면도 되는 거야. 얘한테 맞춰주면 되는 거죠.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적용을 해보면 could not have opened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도 없었더라면 이래기 때문에 but for하고 without을 써도 되는데 그걸 쓰라고 그랬어요. 쓰지 말라고 그랬어요. 쓰지 말라고 했어요. 그래서 나시의 이론이 없었다면이니까 이건 어렵지 않아요. Nash's 이론은 theory가 되겠죠. 나시의 이론이 여러 개면 여러 개지만 여기서는 한 개만 제시를 했기 때문에 단수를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but for Nash's theory가 가능하고 without Nash's theory가 가능하죠. 그 다음에 하나 더, 두 개 더 가능하죠. 자, 두 개 더 써볼게요. 지우고 갈게요. 자, 뭐뭐가 없다면, 뭐뭐가 없었다면 다 설명하고 한꺼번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뭐가 없다면은 if it were not for가 돼요. 숙어 외우세요. If it were not for 이렇게 외우셔야 돼요. 뭐뭐가 없었더라면 뭐가 되죠? If it 과거 완료니까 had not been for가 되죠. 그럼 끝난 건데 자, 뭐뭐가 없다면 이거 뭐뭐가 없었다면 이거 끝난 거예요. 답은 이건 건 알았죠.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다섯 단어에서 여덟 단어로 하라고 그랬는데 여기서 응용이 나와요. If가 생략될 수 있어요. If가 생략되면 도치가 일어나죠. 그래서 were가 나가서 were it not for가 돼요. 여기서 if가 생략되면 had가 나가서 had it not been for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것을 써야 되는데 if를 써도 되고 if를 빼도 되고 예, 가능성을 두 개 다 열어둔 거죠. 문제 자체가. 그렇게 해서 이 학생이 쓴 걸 보면 if it 처음에 were 썼다가 그러니까 이걸 지금 if it were not for와 if it had not been for의 시제를 헤맸던 거예요. 그래서 were도 써보고 또 아닌 것 같아. 그래서 had been 써보고 지금 입에 안 붙었어요. 그래서 not은 또 여기다가 집어넣었어요. 이거. Had pp 사이에 not이 들어가는 거는 have pp, had pp 사이에 not이 들어가는 건 중학교 1학년이면 누구나 아는 표현인데 여기서 실수가 이런 식으로 일어난다는 거예요. 많은 문제를 풀고 또 여러 가지 헷갈리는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시험장에서는 알더라도 실제로 표현함에 있어서 실수가 나오는 경우가 의외로 이렇게 많아요. 이 학생은 참 안타깝죠. 다 답에 다가갔어요. If it had been for 갖고 not의 위치까지만 맞췄더라면 되는 문제인데 이건 거의 다 썼는데 90% 이상 썼잖아요. 사실은. not의 위치만 틀린 건데 이거 0점 처리합니다. 0점. 가슴 아프죠? 그렇죠? 완벽해야 된다니까요. 약간의 오차가 있지만 그 오차는 무조건 틀린 걸로 처리가 되는 거죠. 좋습니다. 그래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정리를 해보시면 but for가 있고 without이 있고 뒤에 주절을 보고 would 원형이냐 would have pp냐 보고 그래서 would 원형이면 if it were not for로 가고 if 빠지면 were it not for로 가고 Would have pp가 나오게 되면 뭐로 간다? If it had not been for로 간다. 이런 얘기고 다시 if 빠지면 had it not been for로 간다. 이게 입에 붙어야 돼. 구구단 외우듯이 공식처럼 몸에 딱 붙어 있어야 돼. 딱 건드리면 따다닥 나와야 돼. If it not for, if it had not for 이렇게. 문법은 머리로 하는 게 아니고요. 이미 몸에 붙어가지고 딱 건드리면 나와야 돼. 이렇게 따다닥 따다닥. 근데 생각하면서 풀려니까 어떻게 해요? 시간도 모자라고 또 짜증도 나고 또 오답률도 높아지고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완벽하게 체화돼 있어야 돼요. 완벽하게. 자, 이 문제는 또 어떤 문제냐 이렇게 봤더니 어법상 틀린 거 두 개예요. 두 개를 찾아 바르게 고치고 그 이유를 우리말로 쓰시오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말로 당연히 우리말로 써야 돼요. 영어로 안 써도 되죠. 아냐를 물어보는 거니까. 이 문제도 봐야 되는데 이 학생이 지금 아주 잘하는 학생이 아니에요. 지금 문제를 봤더니. 그래서 좀 틀려 보이는데 이 문제 답부터 간단하게 들어가겠습니다. 보시면 이 선행사예요. 관계대명사예요. 동사예요. The place가 이 문장의 시제가 과거가 나왔고요. 호스트가 나왔고요. 이런 문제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학생이 지금 separated로 are separated로 쓰면 된다고 그랬어요. B의 separated를 요거 틀린 겁니다, 지금. 왜냐하면 이거 해석을 해보면요. 명사구 구문이에요. 보시면 어떤 명사구냐면 너는 찾을 수 있다. 건설된 바닥을 그리고 공간을. 어떤 공간이냐? 벽에 의해서 분리된 공간을 그리고 편안한 방을. 병렬 관계로 명사 덩어리가 1번, 2번, 3번이 온 거고 2번 명사 덩어리를 수식하는 과거 분사 자리이기 때문에 전혀 안 틀린 문제가 되겠죠. 안 틀렸어요. 아, 오로지 이 문제가 틀린 것 같습니다. 시제가 지금 과거이기 때문에 이 시제가 과거로 hosted로 시제 일치를 따라야 되는 문제로 나오는 거죠. 현재였다면 host에 s를 붙여줘야 되는 문제가 되겠죠. 3인칭 단수니까 선행사가 이런 포인트로 출제가 된 거예요. 시제일치 따라야 되는 문제였던 거죠. 그래서 B번 네, 아깝습니다. 땡입니다. 틀렸네요. 그죠? 네. 정확히 문장 분석을 안 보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동사 자리인지 뭔 자리인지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자리인지도 헷갈리고요. 문장의 기본 주어 동사의 구분이 안 되고 있는 학생이라는 거예요. 이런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이 학생이 지금 80점 초반의 점수를 맞은 걸로 시험지는 보이거든요. 80점 초반인데 고등학교. 주어 동사의 구분이 잘 안 되고 있는데 80점을 맞아요. 참, 참 그렇죠. 거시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포인트 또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틀린 게 이제 하나 더 있다는 건데 뭐가 틀렸냐라는 거죠. Host, hosted. 요거는 지금 학생이 맞췄네요. Host, hosted로 과거, 시제 과거. 시제 일치 따라야 되니까 과거 시제를 써야 된다. 이렇게 해서 맞췄는데 이 separate 문제가 지금 틀린 거죠. 자, 그러면 어디가 이제 틀렸냐라는 걸 봐야 되는데 여기 한번 볼게요. 요게 이제 문장이 길다 보니까 봐야 될 게 굉장히 많아요. 보시면 움직여줄 수 있다. 그들이 장소들로 이렇게 되죠. 여기저기 움직여줄 수 있다. 장소들로. 어떤 장소도? 그들이 가장 필요로 되는. 여기서도 이제 most가 최상급인데 the most인데 the를 빼고 most를 써도 되냐라는 거예요. 되죠. 부사의 최상급은 the를 생략하고 쓸 수 있고 쓰는 경우가 더 general한 표현이에요. 일반적으로. 쓰는 게 더 어색한 거 틀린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여기서 most가 빠진 건 괜찮은 거고요. 그래서 그들이 가장 필요로 된다. Complete sentence. 완전한 문장이 왔잖아요. 완전한 문장이 왔기 때문에 당연히 what을 쓸 수가 없잖아요. what의 세 가지 원칙 말씀드렸잖아요. 자, what. 해석을 했을 때 뭐뭐 하는 것으로 명사로 해석이 된다. 두 번째, 선행사가 없다. 세 번째, 뒤에 있는 문장은 incomplete sentence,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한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수식을 하죠. 선행사가 있죠. what일 수가 없는 겁니다. that이나 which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싶어요. 근데 뒷문장을 분석해봤더니 뒷문장이 완전한 문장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는 where를 쓰시거나 in which를 써야 되는 거지요. 그럼 여기서는 뭐라고 써야 돼요? what이 틀렸다 하고 고치는 거 뭐라 해야 돼요? where나 in which라고 where와 in which라고 쓰셔야 되고 이유는 뭐라고 써야 됩니까? 뒤에 있는 문장이 완전하고 앞에 선행사가 있기 때문에 where나 in which를 써야 한다. 이렇게 쓰시면 perfect한 scoring이 나오게 되겠죠. 어렵지 않아요. 쓰는 패턴은 사실은 답을 찾고 이해하는 것만 가면 쓰는 거는 간단해요. 뭐뭐 하기 때문에 뭐뭐이다. 이렇게 쓰면 돼요. 뭐뭐 하고 뭐뭐 하기 때문에 이유가 두 가지일 수도 있고 이유가 세 가지일 수도 있고 그래서 그 이유만 정확히 써 나가면 득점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포인트만 건드려 주시면 나오는 문제죠. 자, 요 문제 한번 보면 마지막 문제가 되겠는데 요 문제도 조금 재밌습니다. 딴 학교보다는 조금 좀 특이하게 내려고 많이 신경을 쓰는 문제가 바로 세화고의 특징인데 주어진 단어를 각 한 번씩만 사용할 변형 없이 사용할 것 이랬단 말이에요. 변형 없이. 문맥의 의미가 통하도록 한 단어를 추가할 것 이런 얘기예요. 단어를 하나 추가하라는 거. 그 다음에 조건에 맞지 않으면 당연히 0점 처리한다 라고 명확하게 해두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리를 해보면 그의 스칼라십은 연장되어졌을 텐데 다음 해 동안 이렇게 되죠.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로 쓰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답을 좀 알아야 되는데 다른 수업 그가 had neglect 여기 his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의 다른 수업을 그가 소홀히 한다면이냐, 한다면이냐, 했었더라면이냐, 했기 때문에냐 이걸 골라줘야 되는데 이 학생은 이 문제도 틀렸습니다. because라고 썼어요.
because나 since. 문장의 문맥을 지금 전혀 못 잡은 거예요. 이 문제는 어떻게 되냐면, 자, if he had neglected, neglect는 소홀히 하다, 무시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neglected his other classes 이런 얘기야. 그의 다른 수업을 그가 소홀히 했었더라면 그의 장학금은 연장되었을 텐데 다음 해 동안 이렇게 되겠죠. 이해가시죠? 근데 if가 될 수도 있고 이게 unless가 또 될 수 있거든요. 요거 한 번 더 보셔야 돼요. 그가 그의 이것을 소홀했더라면 그의 장학금은 소홀하지 않았더라면 어떤 게 문맥이 더 좋아요? 여러분 보시면 그가 소홀했더라면 소홀하지 않았더라면 부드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if라는 걸 찾았지만 의미상으로 소홀했더라면 연장됐다? 이상하죠? 소홀하지 않았더라면, 다시 말하면 열심히 했었더라면 연장되었을 텐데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if까지 다가간 다음에 다시 한번 문맥에 맞도록 unless라는 접속사를 쓰는 것까지 한 번 더 다가가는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 본문을 정확히 이해하고 글을 좀 해석하고 이런 능력이 필요하죠. 근데 이 문제는 변형을 일단은 안 한 문제인데 사실은 이런 문제가 변형해서 나오거나 외부 지문에서 이렇게 출제가 되게 된다면 상당히 문맥상, 왜냐하면 이것만 주고 한 3분 주고 풀라고 그러면 쉽잖아요. 근데 시간 압박이 있잖아요. 빨리빨리 풀어야 되는 상황에서 외부 지문으로 이런 문제가 나와버린다면 엄청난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문제를 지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자기 영역에, 시험 영역에 해당하는 것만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습법, 특강만 듣는 학습법, 이런 걸로는 기본적으로 영어를 강화하는 훈련을 꾸준히 6개월 이상 튼튼하게 해주는 학습 없이 그때그때 눈앞에 닥친 공부만 내신 대비만 하는 방법으로 해서는 강남에서 1등급 아니 3등급도 따기 힘들다는 얘기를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영어를 강화하고 체질을 강화해야 어떤 유형의 어떤 수준의 문제가 나오든지 자신 있게 풀 수 있고 등급이 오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